두 번째 발표자분은 아미타바 바타차리아 방글라나탑 닷컴 대표님이십니다. 어, 아미타바 바타차리아 대표님은 30년간 국제적인 경험을 쌓아준 사회적 기업가시고요. 2000년에 문화와 개발 분야에 특성화된 방글라나탑 닷컴을 설립하셨습니다. 어, 대표적인 사업으로서 삶은 이완 예술. Art for Life가 있는데요. 무형문화유산을 활용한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와 사회통합에 기여하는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셨고요. 국제적으로도 그 성과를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혁신, 사회적 기업, 문화를 활용한 개발 문제 그리고 세계 평화를 위한 노력에 열정을 가지시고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면 아미타바 바타체레아 방글라타나타크 대표님의 무형문화유산의 창의적 계승과 가치 창출을 위한 사회적 기업의 역할이라는 발표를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Good morning, namaskar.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 good very, very... 아침 인사, 오후 인사, 저녁 인사 드립니다. 세계 각지에서 오신 분들 안녕하십니까? 또 주최 측에 계신 모든 분들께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제가 이렇게 훌륭한 분들 앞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고형 유산의 창의적 계승과 가치 창출을 위한 사회적 기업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게 제 발표 이제의 주제입니다. 우선 저는 세 개의 저희가 참조할 수 있는 포인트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하나의 삼각형을 그린다 생각하시고 말씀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싱가포르에 있는 한 CEO가 문화가 없는 도시는 죽은 도시와 다름없다 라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또 힐러리 클린트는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하나의 마을이 필요하다" 라고 얘기를 한바 있습니다. 또 미국의 철학자 마타 나스밤 박사님은 이런 얘기를 한바 있습니다. 마을을 키우기 위해서는 연못이 필요하다. 이세 가지를 우리가 모두 결합해 본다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우선 연못이 필요하고 또 마을도 필요하고 거기에서부터 문화가 비롯되고 또 거기에서부터 미래 t h 옵니다 연못, 마을, 문화, 미래. e 네 가지가 매우 중요하다고 n t 합 h 다 외형 문화유산 기반한 개발하는 데있어서이네 가지 요소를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ICH 외형 문화유산은 해결책을 제공할 수 있는 하나의 열쇠가 될수 있고 모든 이해관계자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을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역할을 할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수 있는지 제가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무형 문화유산 그리고 개발 연계시켜서 했던 사업에 대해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볼수 있었던 것이 사람의 투자를 하고 그들의 문화의 투자를 하면은 공동체 참여 자체가 더욱 더 강화되고 또 경제도 개선이 되고 또 사람들의 자부심 자긍심이 더욱 더 고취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개발 노력에 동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전통문화가 보호되는 것까지도 일조할 수 있습니다. 저희 이 대표 사업인 아트4라이프를 2004년, 2005년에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때 3천여 명의 소외계층 분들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이분들은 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집에서의 충분한 위생 상태를 보장받지 못한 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사실상 무, 숙련되지 않은 비숙련 노동자로서 일상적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예술과 문화는 어떤 직업이나 전문적인 내용이 아니라 전문성을 얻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냥 취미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아트 포라이프를 통해서 저희가 영양 강화를 제공을 했었습니다. 저희 그루시슈와 다시 말해 우리나라에 있는 장인과 도제간에 있는 전통적인 도제 시스템을 통해서. 그 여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동체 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전통, 장인, 솜씨를 더욱더 개선하고 역량 강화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시장과 연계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교류, 협력 사업, 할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자긍심을 아, 고치시켰습니다이 과정은 제가 계속 이제 개발을 하고 지금까지는 잘 운영이 되어 왔지만 사실 처음에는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좋은 결과를 내긴 했었지만 처음에는 어, 2000, 시, 처음에 시작하고 나서 2009년 11일, 2009년과 2011년 정도에 이유 차원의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유네스코 WTO, 심지어 UNESCO u n e s o New Delhi, UNESCO New Delhi, UNESCO New Delhi, u 델 e s c o New d e 인 h 에 u n e 부 c o New Delhi, u n e 그 c o New Delhi, u 이 한 5만 명 정도까지 우리가 아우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5만 명이라고 하면은 사실 엄청난 규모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로 많은 분들에게까지 우리가 다가갈 수 있었다는 것은 즉이 모델이 성공적이다라고 평가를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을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많은 농촌에 살고 있는 작가 또 장애인 공동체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는 역량 강화가 충분치 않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아트포 라이프가 웨스트 벵갈 지자체에 뿌리를 내리면서 이런 예술 장애인분들이 전통 문화를 더욱더 계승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아트포 라이프가 2013년에 웨스트 벵갈 정부... 승인을 받았습니다. 아트포 라이프또 유네스코와 함께 10개의 공예 허벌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지원을 받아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웨스트뱅가르에는 10개 지역에 확산이 됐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나서 웨스트뱅가르에 있어서는 추가적으로 12,000여 명의 15개 지역에 걸쳐서 사는 분들에게도 지원을 제공드릴 수 있었습니다. 거의 100% 성공을 가져왔습니다. 작가분들, 특히 여성 작가분들의 소득이 두배 가량 성장이 됐었고, 그리고 이주는 더욱더 줄어들었습니다. 저소득층은 38% 15% 줄었고 고소득층은 36% 신장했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작가들은 은행 계좌를 가지고 있고 50% 이상은 새로운 주택을 받았고 77% 위생 상태가 나아졌고 100% 전기 공급을 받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작가들은 훈련을 받았고 30%에는 디지털 능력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차세대 작가들의 38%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을 하나의 허브가 돼서. 국제 워크샵도 국제 협력 사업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6개 브랜드는 지리적 표시 라벨도 따냈습니다. Thank you. No, 네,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가 포커스를 뒀던 것은 문화예술계의 종사자를 보호를 하자라는 것보다는 공동체 그 소속 작가분들, 문화예술 작가분들을 지원을 하고 해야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이해를 받고 보호를 받고 증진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통 지식과 문화가 계승이 되고 발전이 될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지만 충분히 또 보호와 전승 노력도 보장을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생태계를 구현해서 풀뿌리 차원의 소상공인 분들이 더욱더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창조 경제, 창의 경제가 더욱더 강화될 수 있습니다. 운동체 분들에게 권익 실현을 하려고 했습니다. 역량 강화를 통해서 그리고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재권 그리고 또 지리적 표시 인증 제도와도 같은 도구를 사용을 해서 권리를 더 보장하고 그리고 이 협상을 하는 능력을 키우고 그리고 세상을 상대할 수 있는 자신감을 주는 것, 디지털 지식 이것이 저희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021년에 있기 때문에 2030또 SDG 의지, 를 a 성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역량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실리콘밸리에서 일을 하면서 1992년, 1 9년3년 당시 저 m i d a s a 실리콘밸리에서 돌아오면서 디지털 역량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런 틀, 그리고 이런 훈련, 이런 교육이 모두에게 제공이 돼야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주 흥미로운 예상치 못한 그런 결과물들도 있었습니다. 우선 좀 취약한 이주가 거의 중단이 됐었고요. 마을이 전반적으로 더 깨끗해지고 위생상태도 양호해졌습니다. 또 문화마을이 문화관광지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적으로는 작가분들이 이 핵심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현지 마을의 공동체 분들이 그냥 어떻게 보면은 소외 되고 변두리에서 노동만 하는 그런 역할을 차지했던 것이 아니라 이 작가분들이 마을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네스코도 UN으로부터 베스트 모델이라는 인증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런 식으로 작가를 핵심에 두고 이 공동체의 원들을 핵심에 두기 때문에 이런 무형문화유산 관련된 관광은 책임, 윤리, 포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관광을 하는데 있어서 이 관광을 더욱더 포용적으로 만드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아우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런 사회적 기업들이 상당한 역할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관광에 있어서는 작은 인프라, 뭐 예를 들어서 식당이나 아니면 뭐 공예, 수공예, 샵들, 가게들. 여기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공동체 의 마을 주민 분들로서 근거리에서 활동을 하는 분들이고 그리고 또 축제와도 같은 축제, 축제 이런 행사 같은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한번 가서 축제를 기획할 수 있겠지만 사회적 기업이 그 풀뿌리 차원에서 있어야지만 이걸 연속적으로 꾸준히 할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업들이 ICH 가치를 부과하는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줄수 있습니다. 저희도 한 관련해서 한 10년 전에, 2011년에 세계 평화 음악축제라는 것을 기획했습니다. 그래서 농촌에 계시는 이런 작가분들, 아티스트분들이 하나의 플랫폼을 받아서 음악축제를 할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축제 이름은 수르자한이고요. 이제는 거의 축제 열리는 기간에는 거의 만명 가까이 사람들이 매일매일 방문을 합니다. 누구라도 올수 있습니다. 그래서 농촌에 계신 이런 아티스트 분들이 축제 힘입어서 지금까지 75개의 국제 페스티벌 축제에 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해외 투어도 갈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세계 평화 음악 축제를 통해서 교류도 되고 협력도 되고 이러면서 이 농촌 출신의 마을 그 작가분들이 아티스트분들이 더욱 더 세계적으로 뻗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축제 수르자한 같은 경우는 이 축제 자체가 또 인도의 다른 대도시에 투어를 다니기도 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풀브리 차원에서 어떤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기획한 축제이지만 이것이 대표적인 축제 성격으로 더욱더 자리매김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웃음> <웃음> 수르자한의 전통은 함께 한다는 것, 세계 음악을 모든 사람들과 공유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Yeah. Thank you. Now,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축제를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이 특히 이런 팬데믹 이후에는 이렇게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수 있었습니다. 보셨다시피 한국인 참가자분들도 계셨습니다. 한국 밴드 작년에 함께 참여를 했던 것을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한국 악기도 보셨죠? 제가 이렇게 함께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자체 혹은 현지 뭐 정부라든지 여러 파트너들 그리고 꼭 정부가 아니더라도 민간 차원에 있어서 파트너와 함께 협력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이런 모델을 다른 나라들에서 실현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필요하다면 지원할 수 있겠고요. 2019년, 라자스탄이라고 있는 저희 인도의 다른 주가 있습니다. 1700km 떨어진 서부 지역에 있는 주도 역시 사막에 있는 작가분들, 아티스트분들을 위해서 축제를 시작을 했었지만, 1년 하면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부 일시적인 중단을 할수 있었지만, 그래도 이런 축제를 다시 빨리 시작을 할수 있으면 재개를 할수 있으면 좋겠다를 공동체 분들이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한번 축제를 하면서 자긍심을 느꼈기 때문에 본인들 스스로 자부심을 느꼈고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리고 마을과 공동체와 작가 분들이 함께 할수 있었다라는 것을 볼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는 아트나 문화에 대해서 꼭그 작가나 마을이나 공동체 투자를 하지 않고 그것은 하나의 상품이나 어떤 취미로 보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을 볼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무형문화유산의 연못이고 작가나 마을이 동네고 공동체가 아이고 함께 한다면 살아있는 도시 하나의 세상이 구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회적 기업의 역량을 더 강화해서. 사회적 기업들이 이런 혁신과 역할을 하고 궁극적으로 ICH에 상당한 기여를 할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회적 기업을 더욱육성해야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친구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겠고 저도 패널 토론에 참가하도록 하겠습니다.